네, 35박 39일간의 남미 여행 일정을 마치고 어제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순서가 바뀌긴 했지만은 여행을 준비하는 과정을 지금부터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예전에는 이제 360일 전부터 항공권이 오픈되니까는 그때부터 항공권 예약을 하는 걸로부터 여행 계획을 잡았었는데요. 이제 크루즈가 들어가면서 좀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네.
이번에도 14박의 크루즈 일정이 있다 보니 그 크루즈를 출발 18개월 전에 일단 예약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그 이후에 항공권, 그리고 이제 호텔, 뭐 렌트카, 그다음에 부에노스아이레스 콜론 극장의 발레 공연이라든지 그런 순서로 준비를 했는데요. 남미 쪽의 호텔들이 다른 물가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좀 저렴한 편이라 이번 여행에서 가장 비중이 크게 될 부분은 역시 항공권과 크루즈 요금이었는데요. 항공권 가장 가성비 좋은 걸 찾다 보니 또 워낙 이 먼 거리다 보니 이코노미로는 좀 자신이 없어서 비즈니스로 가장 싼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뭐 유럽을 경유하는 방법, 또 두바이 경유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미국 경유 방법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저렴한 걸 찾아낸 게 일본 항공과 아메리칸 에어라인 결합으로 일본 도쿄 하네다 경유, 그다음에 미국 뉴욕 경유해서 리우데자네이로, 그리고 귀국편은 상파울루 출발해서 미국 달라스 경유, 다시 하네다 경유해서 오는, 그래서 비행기를 올 때 갈 때 세 번씩 타야 돼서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은 어쨌든 비즈니스라는 것 때문에 또 가격도 400만 원대 초반이란 비교적인 합리적인 가격을 내놔서 그렇게 이용하게 됐고요.
원래는 그 대한항공이나 델타로 가면 얼마 정도인가요?
그럼 뭐 1,000만 원 정도는 생각해야죠.
네, 반도 안 되는 가격에 잘 구입을 하셨네요.
예, 그래서 나름 가성비 좋게 일단 항공권을 해결했고, 크루즈는 14박 동안 부에노스아이레스 출발해서 6군데 기항지를 거쳐서 돌아오는데 약 우리 돈으로 700만 원 정도 들었고요.
2인 가격이죠?
예, 두 사람 합쳐서 그 정도 가격입니다. 기항지는 아르헨티나의 최남단, 아르헨티나뿐만이 아니죠. 아프리카 대륙, 그 다음에 오세아니아 대륙에서도 가장 남반구에 있는 육지 중에서는 가장 남쪽에 있는 도시라고 할 만한 남위 약 55도 정도에 있으니까 남아공이라든지 뉴질랜드보다는 훨씬 더 남쪽인 거죠. 여기에 우슈아이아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Fin del mundo, fin, 끝, del mundo, mundo는 world잖아요. 그래서 세상의 끝이라는 땅끝 마을 표지가 돼 있고요. 그 우슈아이아를 또 지나서 마젤란 해협을 거쳐서 거긴 칠레 영토인데요. 푼타 아레나스를 방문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시 이제 올라오면서 푸에르토 마드린이라는 이제 아르헨티나 도시, 크게 볼 건 없었는데 그냥 그쪽 지역에서 이제 가장 큰 도시라 기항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항지 다시 우루과이로 와서 우루과이 제2의 도시 푼타 델 에스테, 그런 아주 예쁜 도시를 방문을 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다음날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복귀하는 일정입니다.
14박 15일이었습니다.
네, 남미 쪽 크루즈가 지중해나 카리브해처럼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요. 저희가 선택한 거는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사의 셀러브리티 이쿼녹스라는 배였는데요. 이 배는 보통 때는 그러니까 한국 기준으로 여름에는 지중해 쪽에 있다가 11월이 되면은 포르투갈 리스본을 떠나서 이제 저희가 탑승하는 12월 6일에 맞춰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돌아옵니다. 그렇게 12월부터 3월까지는 이쪽 남미 쪽에서 운항을 하다가 4월이 되면 다시 유럽으로 돌아가는 그런 편인데요. 저희는 그래서 부에노스아이레스를 출발해서 바로 다음날 아침 우루과이 몬테비데오, 여기는 부에노스아이레스하고 직선거리로 100km도 안 되는 곳이다 보니 바로 다음날 아침에 도착했고요. 그리고 원래 당초는 2일간 sea day 예정이었는데, 바다에서만 보내는 걸 sea day 또는 at the sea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원래 이틀간 예정이었는데 좀 긴급 환자가 발생하는 문제가 생겨서 그게 3일로 늘어났고, 어쨌든 당초 계획대로 다음 기항지인 영국령 포클랜드, 예전에 영국과 아르헨티나 간에 1982년에 영토 분쟁이 있었던 곳이죠. 그래서 지금 영국령으로 남아서 영국령으로 남아 있는데요. 좀 일반적으로 가보기 힘든 기항지라 이참에 이제 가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여행은 이렇게 크루즈 14박과 나머지 21박은 주요 도시들 리우데자네이루, 상파울루, 부에노스아이레스, 그다음에 칠레 산티아고 이런 주요 도시들을 천천히 돌아보는 일정인데요. 일반적으로 남미 여행하면 안 빠지는 이과수 폭포, 그다음에 우유니 소금 사막, 페루의 마추픽추 등은 저희는 다 <laughs> 뺐습니다.
음, 네.
그럼 관광지보다는 이제 현지 사람들 살고 있는 모습들 이런 게 더 이제 저로서는 재밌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중심으로 일정을 잡았고요.
음.
그래서 결국 이번에 4개국을 방문했는데 또 공교롭게도 제가 이제 그동안 뭐 출장 개인 여행으로 다닌 국가들이 96개였는데 이번에 4개국 마지막 방문국인 칠레를 방문하면서 딱 100개국을 채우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포공항으로 왔습니다.
지니가자. 지금부터 30시간.
지금부터 갑니다. 출발!
자,
35박 39일의 긴 여행은 김포에서 시작됐습니다. 공항에 오면 늘 그렇듯 괜히 마음이 먼저 설렙니다. 출발 전 라운지에 들러 간단히 먹고 가자고 했는데 아침부터 생각보다 많이 먹게 됐네요. 그런데 비행기에 타자마자 또 스시가 나옵니다. 화이트 와인까지 곁들여서요. 이게 참 재밌는 게 배가 고픈 건 아닌데 스시는 그냥 지나치기 어렵더라고요. 하네다에 도착해서는 사쿠라 라운지에서 2시간 정도를 보냈고요. 사케와 스파클링 와인을 마시며 시간을 보내다 보니 기다린다는 생각은 거의 들지 않았고 시간은 금방 지나갔습니다. 그렇게 남미로 향하는 여행은 하네다에서 다시 미국 존 F 케네디 공항으로 향하는 긴 비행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2시간 정도 쉬었다가 이제 본격적인 장거리 비행이 시작됩니다. 하네다에서 뉴욕까지 약 13시간 비행이죠. 아메리칸 에어라인 비즈니스 클래스는 완전히 펼쳐지는 lie-flat 침대형 좌석이었습니다. 주로 1등석에서만 제공되는 매트리스가 제공됐는데 생각보다 아주 푹신하고 편안했어요. 기내 엔터테인먼트용 이어폰은 뱅앤올룹슨 제품이었고요. 파자마도 함께 주어졌는데 기내에서 입고 있다가 여행 내내 호텔 안에서도 편안하게 입고 다닐 만큼 가볍고 부드러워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기내식은 보통 저희 입맛에는 짠 편인데 아메리칸 항공의 기내식은 짜지 않고 저희 부부 입맛에 참 잘 맞았습니다. 저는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요. 크루즈에서 만난 미국인 부부도 저희가 아메리칸 항공을 탔다고 하자 그 아이스크림 먹어봤냐고 먼저 물어볼 정도였어요.
이거 되게 넓다, 이거 자리가, 그치? 괜찮지 않나? 사이전 방송, 우리 방송. 아메리칸 에어라인으로 하나다에서 존 F 케네디 공항, 뉴욕 공항으로 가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네요. 맛있어 보인다, 이거.
좋았어. <laughs> 저리로 가, 빨리.
겨울 그래서 salmon 먹은 거야, 지인은?
응?
연어 먹은 거야?
연어 먹고 새우 먹고.
맛있던가, 연어?
맛있던데?
나는 스테이크 먹었는데 스테이크 별로더라.
이게 짜지가 않아.
짜지가 않아?
어, 되게, 근데 이거 짜지가 않네.
한국이나 일본이 좀 짜지 아마.
맛있었어.
다 먹었나 그래서? 와인은 뭐랑 먹었나?
되게 맛있게 먹었어. 소비뇽 블랑이나 화이트 와인, 레몬, 레몬.
얘는 뭐야?
빨리 가, 빨리.
아니, 스테이크는 별로더라고.
그래, 난 salmon 되게 맛있게 먹었어. 굿바이.
방송 우리 집 방송. 네, 뉴욕 존 F 케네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자, 라운지로.
아메리칸 에어라인의 라운지로 가서 6시간 대기해야 돼요. 6시간 대기했다가 또 9시간 비행기를 타고 리오데자네이로로 갑니다. 연결이 안 되고 나와서 짐만 붙이고 다시 체크인을 해야 됩니다. 지로 들어왔습니다.
이거 가져왔어, 와이파이.
나도 가져왔지. 하고 귀여운
라운지에서 샤워를 하고 나니 긴장이 풀리면서 한결 편안해졌어요.
JFK
잠깐 눈을 붙였더니 다시 컨디션은 좀 회복이 되네요.
AA 에어라인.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려고 하는데 여기
Some juice, some water.
Sparkling wine, please.
Okay. Are you gonna have dinner tonight?
Yes.
Can you get a chance to take a look at the menu?
Okay.
I'm out of the beef. I have everything else.
Okay. 메뉴가
30시간의 비행 동안 기내식, 라운지 음식에 사이다 다.
이렇게 초콜릿 무스 케이크랑 디카프
근데 또 메뉴를 보면 안 시킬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 거의 한 7시간쯤 날라왔고, 네, 아침 식사 시간이 됐네요. 저는 아르헨티나 라보카 지역을 예습하면서 아침을 먹습니다. 자리가 떨어졌어요. 브라질 도착! 브라질 리오데자네이루에 도착했습니다. 리오데자네이루는 브라질의 수도일까요? 아닐까요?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과거에는 수도였지만 지금은 수도가 아닙니다.
수도는 브라질리아.
수도는 브라질리아입니다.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거의 한 35시간을 지금 날아왔는데 말짱하네요, 둘 다. 부디 무사히, 건강히 무사히 여행 마치고 잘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미 첫 방문 국가 브라질. 둘 다 너무 긴장해서 우버 기사들이 다가오는 것만으로도 살짝 겁이 났어요.
호객행위 정말 많이 하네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기보다 공항 안에서 기사를 부르고 위치를 찾고 있었는데 구석에서 그러고 있으니 이번엔 경찰이 자꾸 다가오더라고요.
Okay, thank you, thank you.
손을 흔들고 웃으면서요. 알고 보니 카메라가 반가웠던 정 많은 경찰 아저씨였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낯설어서 조금만 사람들이 다가와도 긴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한 달쯤 머물다 보니 남미 사람들 안에서 어릴 적 우리 동네에서 보던 80년대, 90년대 초반의 할아버지와 아저씨들의 행동과 표정을 닮은 순간들이 보이더군요. 투박하지만 정이 있고 말은 없어도 먼저 손을 흔들어주던 그때의 얼굴들처럼요.
네. 자, thank you. Obrigado. 네, 좀 일찍 해주네요. 1시. 1시에 체크인을 합니다.
체크인. 뚜루루루뚜. 역시 중요해. 욕조는 없고 바다가 보이나요? 침대 2개. 엥? 바다가 안 보여. Beach view가 아니군. 근데 여기가 좀 부촌인가 보다.
그 집도 괜찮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리우의 낮과 밤을 지나 코파카바나의 바다와 도시 위에 서 있는 예수상을 만납니다.